제9장. 스바 여왕이 솔로몬의 명성을 듣고 와서 어려운 질문으로 솔로몬을 시험하고자 하여 예루살렘에 이르니 매우 많은 시종들을 거느리고 향품과 많은 금과 보석을 낙타에 실었더라. 그가 솔로몬에게 나와 자기 마음에 있는 것을 다 말하매 솔로몬이 그가 묻는 말에 다 대답하였으니 솔로몬이 몰라서 대답하지 못한 것이 없었더라. 스바 여왕이 솔로몬의 지혜와 그가 건축한 궁과 그의 상의 음식물과 그의 신하들의 좌석과 그의 신하들이 도열한 것과 그들의 공복과 술관원들과 그들의 공복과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는 층계를 보고 정신이 황홀하여 왕께 말하되,
내가 내 나라에서 당신의 행위와 당신의 지혜에 대하여 들은 소문이 진실하도다. 내가 그 말들을 믿지 아니하였더니 이제 와서 본즉 당신의 지혜가 크다 한 말이 그 절반도 못되니 당신은 내가 들은 소문보다 더하도다. 복되도다 당신의 사람들이여. 복되도다 당신의 이 신하들이여. 항상 당신 앞에 서서 당신의 지혜를 들음이로다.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하나님이 당신을 기뻐하시고 그 자리에 올리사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왕이 되게 하셨도다. 당신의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사랑하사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려고 당신을 세워 그들의 왕으로 삼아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하셨도다.
이에 그가 금 120달란트와 매우 많은 향품과 보석을 왕께 드렸으니 스바 여왕이 솔로몬 왕께 드린 향품 같은 것이 전에는 없었더라. 후람의 신하들과 솔로몬의 신하들도 오빌에서 금을 실어올 때 백단목과 보석을 가져온지라. 왕이 백단목으로 여호와의 전과 왕궁의 층대를 만들고 또 노래하는 자들을 위하여 수금과 비파를 만들었으니 이 같은 것들은 유다 땅에서 전에는 보지 못하였더라. 솔로몬 왕이 스바 여왕이 가져온 대로 답례하고 그 외에 또 그의 소원대로 구하는 것을 모두 주니 이에 그가 그의 신하들과 더불어 본국으로 돌아갔더라. 솔로몬의 세입금의 무게가 금 666달란트요. 그 외에 또 무역상과 객상들이 가져온 것이 있고 아라비아 왕들과 그 나라 방백들도 금과 은을 솔로몬에게 가져온지라. 솔로몬 왕이 쳐서 늘인 금으로 큰 방패 200개를 만들었으니 방패 하나에 든 금이 600세겔이며 또 쳐서 늘인 금으로 작은 방패 300개를 만들었으니 방패 하나에 든 금이 300세겔이라. 왕이 이것들을 레바논 나무 궁에 두었더라.
왕이 또 상아로 큰 보좌를 만들고 순금으로 입혔으니 그 보좌에는 6층계와 금발판이 있어 보좌와 이어졌고 앉는 자리 양쪽에는 팔걸이가 있고 팔걸이 곁에는 사자가 하나씩 섰으며 또 12사자가 있어 그 6층계 양쪽에 섰으니 어떤 나라에도 이같이 만든 것이 없었더라. 솔로몬 왕이 마시는 그릇은 다 금이요 레바논 나무 궁의 그릇들도 다 순금이라. 솔로몬의 시대에 은을 귀하게 여기지 아니함은 왕의 배들이 후람의 종들과 함께 다시스로 다니며 그 배들이 3년에 1차씩 다시스의 금과 은과 상아와 원숭이와 공작을 실어옴이더라. 솔로몬 왕의 재산과 지혜가 천하의 모든 왕들보다 큰지라. 천하의 열왕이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마음에 주신 지혜를 들으며 그의 얼굴을 보기 원하여 각기 예물을 가지고 왔으니 곧 은그릇과 금그릇과 의복과 갑옷과 향품과 말과 노새라. 해마다 정한 수가 있었더라. 솔로몬의 병거 매는 말의 외양간은 4,000이요 마병은 12,000명이라. 병거성에도 두고 예루살렘 왕에게도 두었으며 솔로몬이 유브라데 강에서부터 블레셋 땅과 애굽 지경까지의 모든 왕을 다스렸으며 왕이 예루살렘에서 은을 돌같이 흔하게 하고 백향목을 평지의 뽕나무같이 많게 하였더라. 솔로몬을 위하여 애굽과 각국에서 말들을 가져왔더라. 이외에 솔로몬의 시종 행적은 선지자 나단의 글과 실로 사람 아히야의 예언과 선견자 잇도의 묵시책 곧 잇도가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에 대하여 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솔로몬이 예루살렘에서 온 이스라엘을 다스린 지 40년이라. 솔로몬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아버지 다윗의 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르호보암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오늘도 주님의 보좌 앞으로 나오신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오늘 역대하 9장 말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대기는 남유다의 역사를 다루고 있습니다. 이것은 포로기에 있었던 유대인들의 정체성과 신앙의 방향성을 보여주기 위한 중요한 성경 말씀입니다. 이것은 오늘날을 살고 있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도 공중권세 잡고 있는 세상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어떤 정체성을 가져야 되는지 보여주는 복음의 메시지이죠. 역대기는 이스라엘의 족보로부터 시작을 하는데 그들의 영웅들 또 위대한 인물들을 소개합니다. 이렇게 훌륭했던 나라가 지금 왜 포로로 끌려가게 되었는가? 그것은 여호와께 범죄하였기 때문인데요. 이 범죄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하나님께 묻지 않는 것이 그들의 죄였습니다. 그 예로서 첫 번째 왕이었던 사울은 하나님께 버림받았고 다윗은 하나님께 인정을 받았는데, 여러 면에서 다윗이 훨씬 부족하였지만 그 하나님께 인정받았던 이유는 하나님께 묻고 듣기를 계속하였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중요한 신앙의 모범인데요. 우리 중에 그 누구도 완벽한 자가 없지요. 천국 갈 때까지 우리는 좌충우돌하며 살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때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완벽한 삶을 살려 노력하는 것이 아니고 끊임없이 주님께 묻고 듣기를 반복해야 하며 하나님께 푯대를 두고 우리가 조종해 나가는 것이 우리의 삶의 행할 바입니다. 다윗은 이렇게 하나님께 인정받고 하나님과 언약을 맺게 되죠. 다윗의 후손이 영원하고 그의 왕국이 견고해질 것이라는 예언이었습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로 완성이 되는데요. 예수님이 다윗의 후손으로 태어나 새 예루살렘을 완성해 내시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윗은 어디를 가든지 형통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바라봐야 될 삶이죠. 우리가 하나님께 묻고 듣기를 반복하면 어딜 가든지 형통하게 되어 있습니다. 뭘 하든지 잘 되게 되어 있고요. 우리가 잘못하고 실수하고 죄를 질더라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그 든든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게 되는 것이죠. 다윗은 이 비결을 알게 되었고 하나님을 더 깊이 알고 싶고 더 가까이 가고 싶어서 하나님을 위하여 성전을 짓고자 하였습니다. 하지만 그의 손에 피가 묻어 허락되지 아니하였고 성전 건축을 위한 준비만 하게 됩니다. 그의 아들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고 법궤를 안치하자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게 되었습니다. 솔로몬의 왕국은 점점 더 강건해져서 행정, 국방, 외교, 예배 모든 면에서 견고하게 나라가 세워져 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솔로몬 때에 전 세계적으로 가장 강력하고 가장 부유한 나라가 된 것이죠. 이 역대기를 읽고 있었던 포로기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그 솔로몬 때의 그 아름다움을, 그 영광스러움을 어떻게 하면 되찾을 수 있을까, 그런 소망이 생겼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아름답고 훌륭한 솔로몬의 왕국이 이제 그의 죽음 이후에 완전히 두 개로 나뉘어지는 처참함을 경험하게 됩니다. 역대기는 솔로몬의 좋은 면만 부각하여서 기록을 하였다면 열왕기서에서는 솔로몬의 장점과 단점 모두를 다 기록해 두었습니다. 솔로몬은 성전을 짓는 것에 이 건물로서의 성전을 너무 집중했습니다. 이 성전의 본연의 목적, 본질을 잃어버린 것이죠. 우리가 전에 읽었던 7장, 8장 이런 부분에서 하나님께서 이 성전을 왜 짓는지 하나님이 친히 나타나셔서 설명해 주는 장면도 있었습니다. 내 이름을 위하여, 나의 이름을 위하여, 주의 이름을 위하여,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이 부분을 계속 반복하는데 이것은 바로 법궤를 위하여서 성전을 짓는 것이죠. 성전의 목적은 법궤를 놓기 위함입니다. 또 이 법궤의 목적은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께 듣는 것이 그 중요한 목적이었죠. 그런데 솔로몬은 이 성전의 본연의 목적을 잃어버리고 성전 자체에만 집중하여 백성들도 솔로몬을 뒤따라 성전에서 예배하면, 성전에 와서 기도하면 하나님이 들어주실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성전을 우상으로 만들어버린 거죠. 결국 훗날 하나님은 그 목적대로 사용되지 않으면 다 없애버리십니다. 성전이 성전으로서 그 역할을 하지 못하니까 바벨론에 의해서 완전히 다 파괴해버리셨죠. 또 법궤를 법궤로서 이용하지 않게 되자 하나님 법궤를 소멸시켜버렸습니다. 없애버렸죠. 이 솔로몬의 영광, 솔로몬이 이루었던 그 위대한 업적들은 솔로몬의 죽음 이후에 다 물거품이 되어버립니다. 오늘 9장에서는 스바 여왕이 등장을 하는데 이 스바 여왕의 등장이 어떤 헐리우드의 영왕처럼 솔로몬과 스바 여왕의 그 뭔가 로맨틱한 사랑 이야기가 절대 아닙니다. 또 솔로몬의 명성을 듣고 찾아온 당시 최고의 부유한 나라였던 스바의 존경, 또 솔로몬의 위대함에 대한 찬미, 단순한 이런 내용이 아닙니다. 스바 여왕의 등장은 솔로몬에게 관심을 끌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스바 여왕이 찾아왔던 것은 솔로몬의 부귀영화와 그의 지혜에 대한 궁금함 때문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제가 읽어드리면 14절 말씀에 그 외에 또 무역상과 객상들이 가져온 것이 있고 아라비아 왕들과 그 나라 방백들도 금과 은을 솔로몬에게 가져온지라. 주변에 있던 많은 유력한 사람들이 솔로몬을 보기 위해서 다 찾아왔습니다. 거기에는 돈 많은 무역상들, 객상들, 심지어 왕들과 나라의 방백들, 방백은 지도자라는 뜻입니다. 유력한 지도자들이 돈을 싸들고 솔로몬을 다 찾아왔습니다. 찾아온 이유가 그의 지혜를 듣고 싶어 했고 그의 명성에 또 덧붙여서 좀 인간관계를 맺어서 뭔가 자기에게 유익이 있기를 바라는 마음에 다 찾아온 거죠. 그래서 솔로몬에게 그 많은 왕들과 그 많은 지도자들, 그 많은 상인들이 전혀 솔로몬에게는 관심거리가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너무나 그것이 흔했기 때문이죠. 그 많은 금은들을 가져왔는데 성경에 기록하기를 거기서 은은 그 길거리에 돌아다니는 돌멩이와 비슷했고, 또 그 백향목은 그 당시에 있었던 이스라엘의 뽕나무와 별반 다르지 않을 정도로 너무나 흔한 것이었기 때문에 솔로몬에게는 관심거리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솔로몬에게 조금 관심거리, 그래도 주목하고 그래도 그가 주의를 기울일 수 있는 사람이 있었다면 그 사람이 바로 스바 여왕이었습니다. 스바 여왕은 오늘날의 에디오피아와 예멘, 오만, 이 사우디아라비아 밑에 있는 그 지역의 통치자였습니다. 이 스바 여왕이 가져왔던 물건들, 이것이 이스라엘에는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아주 매력적이고 그리고 탐나고 그런 물품들이라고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 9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 이에 그가 금 120달란트와 매우 좋은 향품과 보석을 왕께 드렸으니 스바 여왕이 솔로몬 왕께 드린 향품 같은 것이 전에는 없었더라. 스바 여왕이 가져온 것은 지금까지 자기가 받았던 금은, 보화, 좋은 물건들과는 상상할 수 없는 너무나 좋은 것이었어요. 그래서 솔로몬에게는 이게 관심거리였고 주목할 만한 가치가 있었고, 그가 스바 여왕이 하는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 그런 매개체가 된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 스바 여왕을 등장시킨 이유는 솔로몬에게 뭔가 얘기해주고 싶었어요. 그 누구의 이야기도 듣지 않는 솔로몬, 당시 최고의 권력과 최고의 부를, 그리고 스스로 생각하기 자타공인 최고의 지혜를 갖고 있었던 이 솔로몬, 그 누구의 이야기도 듣지 않던 솔로몬, 이 솔로몬에게 이야기를 해줄 수 있는 온 세상에 딱 한 사람이 있었다면 그 사람이 스바 여왕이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도 솔로몬이 스바 여왕이 가져온 물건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된 것을 굳이 기록을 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스바 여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해주고 싶었던 얘기가 무엇이었을까요? 솔로몬 때에 우리 성도님들 성경을 읽으면 특이한 게 선지자들이 등장하질 않아요. 선지자가 솔로몬에게 아무 말도 못해요. 그의 권력도 있었을 것이고 솔로몬은 지혜자였기 때문에 선지자들의 이야기를 귀담아 들을 생각도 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미 언급한 바대로 하나님께서 아무 이야기도 듣지 않던, 누구의 이야기도 듣지 않던 솔로몬을 위해서 하나님이 꿈을 통해서 세 번이나 계시해 주세요. 1,000번제를 드릴 때에도 계시해 주시고, 성전의 외벽 공사를 마쳤을 때도 얘기해 주시고, 또 왕궁 공사를 다 마치고 나서 또 얘기해 주십니다. 하나님이 굳이 그렇게 꿈에 나타나서 얘기를 왜 해주셨는가? 누구의 얘기도 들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다윗 때에는 사무엘 선지자, 나단 선지자, 갓 선지자 등이 솔로몬에게 다윗에게 얘기하면 다윗이 그걸 들었어요. 그 이야기를 성경에 기록해 둔 거죠. 당시 최고의 권력자였던 다윗이 밧세바를 범했을 때 그 노 선지자인 나단이 와서 한마디 해주니까 그 안에 무릎을 딱 꿇고 주님 잘못했습니다라고 했던 그 다윗의 겸손함, 이런 것이 솔로몬에겐 전혀 없었습니다. 그 누구의 이야기도 듣지 않고 심지어 하나님이 꿈으로 얘기해 주시고 계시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듣지 않는 솔로몬, 이 솔로몬에게는 눈에 보이는 것이 더 관심거리였어요. 영적인 것, 하나님의 메시지, 그리고 초라한 선지자들의 그 권면의 한마디, 이런 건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워낙에 부유하고 워낙에 탁월하고 워낙에 지혜롭고 워낙에 가진 것이 많다 보니 그 누구의 이야기도 듣지 않았을 때에 그의 귓가에 한마디 해줄 수 있는 사람, 전 세계의 한 사람, 스바 여왕이었습니다. 이 스바 여왕을 솔로몬에게 하나님께서 이끌어 오신 거죠. 이 스바 여왕과의 그런 로맨스를 다룬 그런 이야기들이 많이 있어요. 스바 여왕과 솔로몬이 첫눈에 반해서 잠재를 가져 아이를 갖게 되는데, 그 아이가 그 솔로몬의 아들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디오피아는 그의 아버지 솔로몬의 신앙을 물려받아 유대교로 개종했다는 이야기가 지금까지 전해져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디오피아는 유대교가 아주 번성하고요. 에디오피아 출신 유대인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탄생하셨을 때는 이 복음을 이 에디오피아 사람들이 받아들이고 에디오피아 교회가 만들어졌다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사도행전 8장에 보게 되면 에디오피아 여왕 간다게가 나옵니다. 간다게의 내시가 명절이 되어서 예루살렘을 방문하였죠. 이 돌아오던 이 간다게의 내시가 성경책을 읽고 있었어요. 두루마리 성경. 이사야서를 읽고 있었던 거죠. 보고도 해석을 할 수 없어서 하나님께서 빌립 집사를 강권적으로 보내셔서 그 말씀을 해석해주고 그 자리에서 세례를 주고 내려가 최초의 에디오피아 기독교인이 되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건 성경에 나와 있는 거죠. 그건 정확하게 맞는 거예요. 지금도 에디오피아 정교회는 초대교회의 유산을 그대로 물려받아서 지금도 에디오피아의 60% 정도가 기독교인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이런 그 사람들에게 자극이 될 만한 그런 흥미거리로 이 스바 여왕이 사람들에게 회자되고 있지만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스바 여왕을 등장시킨 이유는 솔로몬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었던 거예요. 그러면 도대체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무슨 얘기를 해주고 싶었을까요? 물 한 모금 마시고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절부터 8절의 말씀인데요. 제가 쭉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왕께 말하되 내가 내 나라에서 당신의 행위와 당신의 지혜에 대하여 들은 소문이 진실하도다. 내가 그 말들을 믿지 아니하였더니 이제 와서 본즉 당신의 지혜가 크다 한 말이 그 절반도 못되니 당신은 내가 들은 소문보다 더하도다. 복되도다 당신의 사람들이여, 복되도다 당신의 이 신하들이여. 항상 당신 앞에 서서 당신의 지혜를 들음이로다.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하나님이 당신을 기뻐하시고 그 자리에 올리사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왕이 되게 하셨도다. 당신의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사랑하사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려고 당신을 세워 그들의 왕으로 삼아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하셨도다 하고, 하나님께서 스바 여왕을 통해서 전해주고 싶었던 메시지, 너의 지혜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다. 네가 왕위에 오른 것 하나님을 위해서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해서 너를 왕으로 세운 거다. 네가 잘난 게 아니다. 하나님이 널 세우셨다. 이 이야기를 스바 여왕을 통해서 전해줍니다. 하나님이 너를 이 나라의 왕으로 세운 것은 너에게 준 그 지혜로 정의와 공의로 이 나라를 다스리게 하기 위함이다 라는 것을 전달해 주는 거죠. 이 이야기를 들은 솔로몬이 좀 잘 깨달았으면 좋았을 텐데 그 이후에도 그의 삶은 크게 변화되지 않는 듯합니다. 하지만 솔로몬이 훗날 잠언과 지혜서인 전도서를 기록하였을 때 헛되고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라고 고백하며 젊었을 때 너희 창조주 여호와 하나님을 기억해야 되는데 나는 그걸 못했다 하며 그의 후손들에게 자신의 후회되는 모습을 기록하여 성경으로 남겨놓았죠. 솔로몬이 이 스바 여왕의 이야기를 듣고 변화되었는지 아니면 그 이후에 하나님께서 그의 삶에 구체적으로 개입하셔서 그가 회심하게 되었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솔로몬이 이 아름다운 왕궁을 짓고 군사력과 외교력과 모든 것을 완벽하게 준비해 놓았을 때에 그가 한 가지 놓친 것이 있다면 하나님께 묻고 듣는 것을 놓쳐버렸습니다. 나라는 갈려버렸고 북이스라엘은 우상숭배의 길로, 남유다도 하나님과 점점 멀어져 바벨론에 의하여 패망되어 포로로 끌려가게 되었죠. 이 성경을 들고 읽고 있는 유대인들에게 솔로몬이 이뤄낸 명성, 그의 지혜, 그의 멋진 군사력, 경제력, 이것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하나님께 묻지 않으면 한순간에 물거품처럼 다 사라지는 허상이구나. 하나님께 묻고 듣는 것이 정말 중요하구나. 이런 것을 역대기를 통해서 메시지로 전달해 주는 것이죠. 우리 성도님들의 삶에도 하나님이 복을 내려주실 수 있습니다. 물질의 복, 또 명예를 얻게 하실 수도 있고요. 큰 권력을 갖게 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있기만 하면 다 사라질 물거품, 들의 풀과 꽃과 같은 것들이죠. 우리의 정말 중요한 신앙의 본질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주님과 기도하는 그 친밀함에 있는 줄 믿습니다. 그 주님과 동행하시는, 그래서 굳이 스바 영화 안 만나도 되는 그런 소풍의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솔로몬의 영화와 명성과 그의 부요함도 하나님의 있기만 하면 다 물거품처럼 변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에 귀 기울이고 또 우리의 삶의 여러 이야기들을 주님께 잘 아뢰는 참된 그리스도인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에게 주신 것 잘 누리며 또 보존하며 영원토록 전해줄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 또 명문 가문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소풍교회가 그렇게 주님께 묻고 또 주님의 말씀을 듣는, 늘 깨어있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주님께 의탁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